자, 이제 계시록에 보면 계시록 자체가, 요한계시록 자체가 믿음을 가지고 보면 이제 아, 주님이 오신다는 소식이고 주님이 오실 때 일어날 일들이니까 이것을 내가 믿음으로 조금 어렵고 고난일 수 있지만 믿음으로 받아낼 수 있는데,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또는 믿음이 부족한 상태에서 보면 겁이 난다. 이 겁이 나. 알지 못하는 일, 전 세계, 나뿐 아니라 전 세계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 그러한 것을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 겪게 된다. 이거 겪게 돼. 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대로, 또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대로 각자 자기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 어떠한 싸움을 하겠죠. 어떠한 싸움을 하고 어떠한 것을 이제 과정을 밟아 나갈 텐데, 우리 신앙인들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계시록 시대에 시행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아무리 어떠한 과학으로, 어떠한 기술로, 어떠한 돈으로 뭘 한다고 해도 이겨낼 수 있는 사건이 아니다. 이거예요. 이겨낼 수 있는 사건이 아니고 절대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사건도 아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그 어마어마한 사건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사람을 세우신다. 이게 세우셔. 그게 뭐냐? 바로 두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신다. 이게. 이것은 요한계시록 11장에 아주 적나라하게 잘 설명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찬찬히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이제 7년 동안 벌어지는 일인데 7년 동안, 자, 이렇게 도표를 보면 이렇게 이제 7년이죠. 7년 동안 일어나는 일인데 이 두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계시록이 시작되기 요 시작점에 등장을 합니다. 네, 등장을 해서 이 사람이 얼마의 기간 동안 활약을 하느냐, 요 시작점부터 시작을 해서 쭉 와가지고 여기 딱 중간 지점까지 활약을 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 앞서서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질 때 이제 이 두 증인과 또 두 증인을 돕는 많은 증인들이 이제 순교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반이라고 볼 수 있지만 반보다는 조금 짧을 수 있다. 그런데 성경에는 1260일이라고 했으니까 반이 됩니다. 반. 그래서 반 동안 7년의 절반을 활약을 하고 이 이후에는 이 두 증인들은 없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없어야 됩니다. 이때는 천국에 가야 되는 거예요. 또는 천국에 가거나 아니면 중간에 어떠한 예비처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요 후 3년 반 동안 잠깐 예비할 수 있는 그곳에 가든지 천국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 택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내가 선택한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곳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천천히 읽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증인이 하는 일은 뭐냐? 전 3년 반 동안 어떠한 일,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 하나님의 일은 뭐냐? 성도들을 불러 모으고 그 성도들을 보호하고 그 성도들을 안내하는 일을 한다. 이게 안내하는 일을. 그래서 내가 두 증인이 되든지 아니면 두 증인을 보고 그 사람을 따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는 하셔야 된다.
할렐루야. 예. 자, 그럼 이제 1장, 11장 1절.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해서 측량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갈대를 주면서 측량, 즉 측량을 하라는 얘기예요. 요걸 풀어 말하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는 시기가 있다. 달아보는 시기. 지금은 각자 우리가 믿음이 좋은지 없는지 여러분의 행함만 보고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뭐 교회를 잘 나온다 그러면 아, 믿음 있구나. 안 나온다 그러면 아, 믿음 없구나. 인간의 잣대로 보는 거잖아요. 예. 또 기도를 뭐 유창하게 한다 그러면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좋구나. 지금 여기서는 인간이 측량을 하는 거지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인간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는 거예요. 하지만 달아보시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런데 어떤 것을 보느냐? 첫 번째가 이제 믿음을 갈대를 주면서 믿음을 측량하게 하시는데, 일단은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냐? 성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성전. 측량을 하라. 이거 측량을 해. 어느 시점에 가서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어떠한 사람을 통해서 측량을 하시는데 그 측량하는 기준이 있다 이거예요. 첫 번째가 성전 안에 있거나 아니면 이 울타리 안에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 울타리 밖으로 나가는 자는 측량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 이야기인 즉슨 측량하지 말라는 얘기는 나 하나님 믿는데요. 나 교회 다녔는데요. 나 예수 믿어요. 나 어디다 쓸 때 나는 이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쓰는데요. 그거 아무 소용없다 이거예요. 요 안에 들어가 있어야 하나님이 측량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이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지금은 모르지만 그날에 가서는 하나님이 측량을 안 하신다. 여기서의 측량은 좋은 겁니다. 좋은 거예요. 내 소유라는 것이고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떠한 사람이 등장을 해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볼 때 그 저울에 내가 올라서야 되는 거다. 그런데 성 안에 있거나 또는 요 내성, 외성 요 안에 있어야지 이 성전 밖에 있으면 측량을 안 한다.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 안에 있어야 신앙 생활을 해도 믿음이 자란다. 이것을 믿음 안으로 끌어오면 여러분이 말씀 안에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이 측량을 하신다 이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바르게 자라는 것은 몇 가지의 조건이 있다. 조건이. 몇 가지 조건인데 크게 보면 두 가지의 조건이 있는 거예요. 세 가지라고 볼게요. 세 가지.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자라려면 첫 번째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겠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도와주시냐? 너의 믿음이 바르게 자라려면 자, 내가 너에게 말씀이라고 하는 걸 줄게. 말씀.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기도라고 하는 것을 너에게 줄게. 이 말씀과 기도가 함께 할 때 내가 원하는 믿음이 너희 안에서 싹이 쓴다. 싹이 또. 이해하시겠죠? 이 말씀과 기도 여러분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잖아요. 이건 누구의 도움 없이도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말씀을 볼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보고 기도를 하는데 자유와 시간은, 장소와 시간은 구애받지 않는다. 요새는 감옥에서도 성경 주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어느 곳에 가서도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말씀을 볼 수 있고 기도를 할 수 있다. 우리는 꼭 기도한다 그러면 어느 장소, 어느 곳에 가서 어떠한 형식으로 한다. 이것이 아니거든요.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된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있을 때 바른 신앙으로 자랄 수 있다. 이것이 성전 밖이 아니라 성전 안에 들어와 있는 삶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전 밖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성장 냅두라, 냅두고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요 2절 말씀은 뭐냐? 계시록 아까 도표를 봤을 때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이 있죠. 전 3년 반에는 거룩한 성이라고 하는 것이 계시록을 알면 세계 정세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 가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계속 싸우죠. 뭐 육적으로는 영토 분쟁이라고 하지만 영적으로는 종교 분쟁이죠. 종교 분쟁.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들은 계속 싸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요 땅은 요렇게 요 땅은 이스라엘 땅이에요. 요 예루살렘도 이스라엘 거고. 그런데 여기 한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져야 할 곳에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 노란 이 뚜껑이 있는데 건축 지붕이죠. 지붕 있는데 노랗게 물든 지붕이 하나 있는데 일명 황금돔 사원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에 그것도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이상한 것을 섬기는 성전이 여기에 세워져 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계속 그들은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계시록 11장 2절 말씀은 뭐냐? 지금 현재는 여기에 아라크, 회교 돔 사원이, 황금 돔 사원이 세워져 있지만 언젠가는 이것이 이제 무너진다. 이게 무너져. 무너뜨릴 거예요. 그 기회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어느 때만 되면 이것을 무너뜨리고 여기에 다 또 몰아내고 진짜 이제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여기다가 세운다. 이거 세워. 그래서 세워서 얼마냐? 1260일은 여기서 이들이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드디어 내가 이제 이 이교도 사원을 무너뜨려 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됐다. 이제는 우리의 땅도 우리의 종교도 우리의 모든 영적인 것을 다 회복했으니 여기서 예배 드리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자라고 하다가 그것이 1260일을 가다가 요 뒤에 42달에 가서는 다시 무너진다. 다시 무너진다. 예수님이 오실 때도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가고 있었고 예수님이 오시고 간 이후에 70년 있다가 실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죠. 무너져.
실제 무너져가지고 지금 이스라엘 땅에 성전이 없는 거예요. 터만 있고. 그 터만 있을 때 이제 이교도들이 와가지고 거기다가 자기네 사원을 세워버린 거예요. 그것을 이제 회복한 게 계시록 들어가는 그 시점에서 다시 세워진다. 몇 달 안에 세워집니다. 사원이, 예루살렘 성전이. 근데 그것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전 3년 반, 즉 1260일 동안만 유지가 되고 그 이후에 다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여기 지금 2절에 간략하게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성전 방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그래서 지금 현재는 거룩한 성이 없는데 언젠가는 이 거룩한 성이 다시 세워지게 되고 또 그 성이 나중에 42달 동안 짓밟히는 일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린 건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이스라엘 중심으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방인의 중심으로 한다면 뭐냐? 내가 말씀과 기도로 바른 믿음, 바른 신앙을 세우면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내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내 믿음이 사람 보기에 하나님 보기에 차반이다, 차반이다 라고 하면 그날에 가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는다 이거예요. 뭔 차반인지 아시죠? 예, 예. 뭐 차반이면 <laughs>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교회에서 참 기도를 가르치지 않으니 세상 사람들이 개독교라고 하는 게 통칭으로 개독교라 그러고 밥사라 그러고 목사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야 됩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의 희생과 어느 정도의 깨어있는 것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하나님 믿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너무 신앙의 자유가 있고 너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여긴다 이거예요. 세게 말하면 니까짓 게 무슨 하나님 믿어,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막 오기가 발동하고 자존심 발동하고 내까짓 게 어때서? 내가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가지면 되잖아. 나 사람 변화되면 되잖아. 이런 오기가 발동해야 된다 이거예요. 근데 니까짓 게 뭐 예수 믿으려면 여기만 교회가 있어. 딴 데 가지 이러고 가버리잖아요 그냥. 근데 그런 말 하지도 않잖아요 사실. 그런데 그냥 내 마음에 안 들고 뭐 하면 다 이게 그런 풍비박산이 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 믿는 것은 절대 가볍지 않다. 책임감이 있다는 게 책임감이. 어? 여러분이 나가서 하는 행동, 여러분이 나가서 하는 말 한마디, 차라리 교회 다닌다는 걸 감추시던지. 나 교회 다니는 걸 감추세요. 목사라는 걸 감추고. 그러면 차라리 괜찮죠. 근데 나 교회 다녀. 나 목사야. 그래 놓고는 언행이 참 거시기 하면 땡차반이다. 이거 땡차반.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측량하지 않으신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직분에 대한 그러한 것을 좀 무게감 있게 느끼셔서 세상에서 좀 싫은 소리가 아니라 좋은 소리 듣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3절에 보면 이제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여기서 내가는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래서 자, 일곱 나팔 여러분이 이제 대략적으로 들으셔서 하지만 절대 쉬운 사건은 아니다. 그죠?
예, 쉬운 사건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지구가 이렇게 3분의 1씩 지구가 망가져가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어요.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이 지구가 파괴되어 가는 시대가 바로 이 전 3년 반 일곱 나팔 안에 설명이 되어졌다 이거예요. 그러면 과연 지금도 우리가 살기가 팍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후와 경제와 모든 것이 이제 계시록 13장에 나중에 해드리겠지만 거기 가서는 정치도 종교도 경제도 녹록지가 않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나라가 그런 게 아니라 계시록 13장에 가면 정치, 종교, 경제 이 세 가지가 전 세계가 맞물려서 굉장히 공황 상태가 와요. 그런데 계시록에 보면 기후까지, 전 세계 날씨까지 엄청난 고난 가운데 들어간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내가 우주에 살 수 없고 달나라에 살 수 없잖아요. 어떻게 살아가느냐? 근데 바로 이 두 증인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신다. 1260일, 이 전 3년 반 동안 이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는 거예요. 권세를 줘서 첫 번째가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한다. 여기서 베옷은 이제 회개를 상징하는 겁니다. 회개. 성경에 보면 굵은 베옷이 있고 가는 베옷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는 베옷은 제사장이 입을 때 쓰는 것이고, 굵은 베옷은 선지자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할 때 그 옷을 입고 머리에 재를 뿌리고 막 목소리를 외쳐서 회개하라 이렇게 외칠 때 이제 입는 옷이 굵은 베옷입니다. 그래서 이 바로 이제 두 증인이 굵은 베옷을 입고 이 세상에 외치는 거예요. 외쳐. 1260일 동안 뭐라고 외치냐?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세상과 짝하고 있고 세상과 간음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시오 라고 외치는 겁니다. 1260일 동안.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듣고 돌아서는 자는 측량을 하고 보호를 해주지만, 돌아서지 않는 자는 그냥 이방인이 되는 거고, 이방인이 심판받을 때 같이 심판받는 거예요. 절대 이건 불신자에게 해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아멘. 자, 이 쉬운 말씀 이해가 가십니까? 여기서 간음이란 것은 본디 신랑을 두고 본디 신부를 두고 다른 여인과 다른 남자를 사랑하는 것을 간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왜 해주시냐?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저도 신부고 여러분도 신부입니다. 누구의 신부냐? 예수님의 신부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두고, 신랑이신 예수님을 두고 이 세상을 사랑하면 나는 간음하는 여인이 되는 거예요. 간음하는 여인이란 얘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원수를, 자, 다시 이제 계시록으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계시록 11장으로 넘어가셔서 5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5절, 계시록 11장 5절 시작.
자, 여기서도 원수라는 말이 등장하죠. 지금은 우리 주님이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지만 이 말씀으로 재판을 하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은혜를 주고 재판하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간음을 하는지 세상과 벗이 됐는지 잘 자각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느 시점이 되면, 즉 재판 기한이 되면 내가 간음한 자인지 아니면 신실하게 신랑을 사랑한 자인지 보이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세상과 짝했고 세상과 벗됐고 하나님과 원수됐다? 그럼 여기서 나는 소멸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그러죠? 하나님은 사랑이라 그러더니 성경에 어디 이런 말씀도 다 있네요. 그러면서 막 벌벌벌 떨고 막 벌떡 일어난 사람이 예전에 있었는데 여러분들은 점잖으셔가지고 그냥 탁 들으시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거, 우리가 자유가 있어서 은혜가 있어서 잘 안 보이지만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믿는 건 한편으로 보면 이게 거짓되고 세상과 벗하고 하나님을 설렁설렁 믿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진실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믿는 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만 조금 바꾸면 되고 여러분의 마음만 조금 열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공짜로 믿어달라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은 공짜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여러분이 작은 것 하나만 해도 거기에 상응한, 거기에 보응한 상급을 다 주신다니까요. 첫 번째는 우리는 천국이라고 하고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얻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내가 걷어차는 거지. 그래서 걷어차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걷어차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간음하는 여인인지 세상과 벗된 사람인지 이것을 잘 체크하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계시록 11장에 가서 이 두 증인이 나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죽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죽음 가운데 내몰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불신자에게 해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교회 다닌다, 나 예수 믿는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실한 믿음, 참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한다. 그래서 4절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다 그럽니다. 두 감람나무는 이스라엘에서 등장하는 두 증인을 말하는 거고, 두 촛대는 이방인에게서 등장하는 두 증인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은 누군지 모릅니다. 자, 두 증인이 누구냐라고 묻고 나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잘못된 겁니다. 계시록에 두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아직 선택을 받지 못하고 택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누군지 모릅니다. 그리고 등장할 시기도 아직 아니고, 그래서 계시록 때가 되면 두 증인이 등장하고 그때 어떤 사람이 선택을 받는 거예요. 그 선택에 나도 포함이 될 수는 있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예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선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두 증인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이에요.
사랑이 있어야 두 증인의 선택의 그 안에, 그 지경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은 다른 말씀도 있겠지만 계시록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왜? 1260일 동안 가이드를 해야 되는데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첫째 나팔이 뭔지도 모르고 넷째 나팔이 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가이드를 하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랑 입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부르심을 받은 자여야 되고, 두 번째는 계시록을 이해하고 있고 믿고 지금 예비하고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된다. 그래야 두 증인으로 선택받을 수 있다. 그러니 이 조건만 여러분이 잘 기억하셔서 이 조건에 여러분이 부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계시록 아는 건 쉬운데 사랑 갖는 건 쉽지 않다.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사랑을 가져야 되느냐? 여기를 탁 때리면 여기를 탁 돌려댈 정도의 사랑. 우리 한국으로 말하면 흥부의 사랑은 갖고 있어야 된다. 흥부. 흥부 아시죠? 놀부 마누라가 이제 흥부를 탁 때려버리잖아요. 그랬더니 아이고 형수님 요 짝도 때려주세요 그러잖아요. 왜? 그 때릴 때 묻은 밥풀을 하나라도 더 묻히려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 왜 흥부가 그 몇 개의 밥풀을 더 얻으려고 여기저기를 돌려댔을까요? 그렇죠. 내 새끼 때문에. 어떻게 해요? 체면도 버려야 되죠. 자존심도 버려야 되죠. 그냥 가갖고 형수님 요 짝도 요 짝도 여기도 저기도 막 아무데나 막 때려주세요. 제발 하나의 밥풀이라도 더 묻혀주세요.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성경에는 뭐라냐? 형제를 위해서, 나의 영을 위해서 체면이고 자존심이고 다 버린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택해서 쓰신다 이게요. 그래서 그분이 누구냐? 예수님이셨다 이게 예수님. 2000년 전에 보면 흥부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오른편 뺨을 치면 뭐라 그래요? 왼편도 돌려대며 그래요. 오리 가자려면 십리를 가고 왼편을 때리면 오른편도 때리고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고, 우리 주님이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또 실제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살아가셨고, 그래서 지금 한국 교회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은 많습니다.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사람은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처럼 살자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다 이거예요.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는 사람 많은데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산다 그래도 그게 쉽냐 이거예요. 쉽지 않죠. 그런데 그런 고백조차 안 하면서 나 교회 다닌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 그러는 거. 그게 아니라 예수 믿는 거를 넘어서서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그나마 흥부와 같은 사랑이 조금이라도 생기는 거예요. 이 두 증인은 계시록 7교회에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에 아주 잘 이 두 증인의 삶이, 두 증인의 믿음이 잘 녹아져 있습니다. 흥부 안에도 녹아져 있고 예수님의 말씀 안에도 녹아져 있어요. 그래서 두 증인이 되려면 체면, 자존심, 세상 다 버리지 않으면 두 증인이 될 수 없다. 그런데 두 증인이 되면 어떠한 혜택이 있느냐?
앉은뱅이가 있잖아요. 내게 은과 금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니 일어나 걸어라. 그러면 벌떡 일어납니다. 어디 뭐 텔레비 보는 것 마냥 뭐 때리고 막 누르고 뒤로 넘어가고 이런 거 안 해요. 말만 했는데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장님한테 눈 떠라. 그러면 눈이 그냥 떠지는 거예요. 그런 권세가 1260일 동안 지어진다니까요. 그 권세가 잘 이해가 안 가면 슈퍼맨이 된다. 슈퍼맨. 힘이 엄청 세시고 눈에서 레이저 나간다니까요. 레이저 나가요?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아, 짜릿짜릿 안 하시나? 슈퍼맨과 같은 능력이 이 1260일 동안 이 두 증인에게 세워지는 겁니다. 1260일 동안 하나님과 같은 권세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수가 내 형제를 죽이려고 한다. 주여, 저 원수의 눈을 가려주시옵소서. 그러면 가리게 되는 거고, 앉은뱅이가 되라면 앉은뱅이가 되는 거고. 그러한 일이 1260일 동안 나타난다니까요. 슈퍼맨과 같은 권능이. 하늘을 날고 싶으면 나는 거고, 이 산을 명하여 옮기라면 이 산이 옮겨간다니까요. 그 권세가 1260일 동안 있는 건데 이 두 증인이 될 만하지 않냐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금으로 살아가잖아요. 금으로, 그죠? 금덩어리로 살아가지만 이날에 가서는 금덩어리도 필요가 없다니까요. 금덩어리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쌀이 생산되질 않는 걸. 이 금을 먹는다고 여러분 배부릅니까? 안 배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 가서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나타난다. 그래서 자, 6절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6절 시작. 자, 이 6절 말씀이 슈퍼맨 아닙니까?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이거예요. 그런 권세를 하나님이 1260일 동안 주신다 이거예요. 근데 이런 능력을 어디다 쓰느냐? 주여, 저 북녘으로 보내주시옵소서. 그럼 북녘에 가서 지하에서 몰래 몰래 목숨 조마조마하면서 숨 조마조마하면서 신앙을 키우고 있는 그들을 불러내는 거예요. 불러내. 중국에서 정말로 숨죽이면서 믿고 있는 그들을 불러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음지에 있던 자들을 양지로 이끌어내는 거예요. 믿음을 지킨 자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일을 이 두 증인이 한다, 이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끌어가고 이끌어가고 하는 역사를 이제 그날에 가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 1260일 동안 이제 하늘을 닫아서 비 오지 못하게 하고, 이제 요런 거, 요거를 좀 쉽게 말씀드리면 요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이 언제 시작될까요? 네, 어떻게 하실 때? 분명히 여기서 보면은 두 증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권세를 받죠. 권세를 받으면 제일 처음에 하는 일이 뭐냐? 하늘문을 닫는다, 닫는다. 하늘문을 닫는다, 닫어. 그래서 그 닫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목격할 수 있느냐? 그 순간부터 비가 전 세계적으로 오질 않는다 이거예요. 근데 오늘 기상청 날씨를 보니까 저 미국에 눈이 많이 왔다. 저 브라질에 비가 많이 왔다. 그러면 아직 아닌 거예요. 근데 6개월이 돼도 한 1년이 돼도 전 세계적으로 비 소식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럼 이미 그 시간 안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도 계시록 때가 언제서부터 시작인지 가늠할 수 있다 이게. 그러나 지금은 우리나라도 비가 오고 저기도 비가 오니까 아직은 7년에 들어가지는 않은 겁니다. 하지만 7년에 들어가면 전 세계적으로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는다. 이것은 육적인 사건이고 영적인 사건은 뭐냐? 이 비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영적인 사건으로 들어가면 이 하늘문을 닫으면 하나님의 은혜도 그때서부터 끝나버리게 되는 거예요. 끝나버리게 된다는 얘기는 뭐냐? 세상에서는 감사와 고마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배려와 미덕이 사라지는 거고 내가 살기 위해서 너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가 그때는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잘 못 느끼겠지만 하늘문이 닫혀지면 우리 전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이 이 두 증인 옆에 있는 사람은 더 자세히 알겠지만 두 증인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도 마음이 좀 이상하다. 어제랑 다른데? 기도를 해도 뭐 기도가 안 되고 교회를 가서 막 찬송을 엄청 했는데도 안 되고 뭐가 마음이 이상하다 이걸 분명히 느낍니다. 아, 그게 뭐냐? 은혜가 끝났구나. 은혜 시대가 끝났구나. 이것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말씀이 있다면 말씀으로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모르면 비가 오나 안 오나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정말 믿음이 있고 신앙 있는 자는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고 또 그런 내 마음의 어떠한 반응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은혜 시대와 은혜 시대가 끝난 그 이후의 세대를 분명한 차이점으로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시대를 잘 분별하셔서 절대 두렵거나 떨리거나 할 필요 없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 사람을 택해서 이 사람을 통해서 인도해 주시고 그 모든 것을 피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게 다 열어놓으셨다 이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가 영안이라고 하는 것이 열려야 된다. 영안. 영적으로 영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셔야 그 가운데 우리가 측량함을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은혜 시대는 여러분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아는 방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지만 그날에 가서는 불가항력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절대적으로 받아야 된다.